그러니까 왜 지금 네 자리가 제일 좋냐면 형이 판단했을 때는 전마! 전마 차 있는 애! 전마가 끝까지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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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움직일 거야! 안 움직일 거야! 그리고 나중에 차를 타고 안으로 갈 거란 말이지. 그러면은 집안에 있는 사람들 전부 다 저 차 소리에 집중을 한단 말이야.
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.
얘들아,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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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쁘지? 형이 다이소 갔어, 다이소. 다이소 가서 막 요것저것 고르고 있는데 얘가 나를 가만히 쳐다보고 있더라고, 이렇게. 아, 너무 귀여워서 하나 샀어. 어. 얘 알지? 얘 종 이름 시바견. 된소리 아니야. 된소리 그 쌍시옷이 아니다. 너 그 발음 똑바로 해라, 알겠지? 시바, 시바견. 어, 많이 내리네. 어, 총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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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이다. <laughs> 토미건, 토미건, 괜찮아. 토미, 왼쪽에 발자국, 왼쪽에 발자국, 왼쪽에 발자국. 어, 저 갔다, 졸로 갔다, 졸로 갔다. 총 없어, 총 없어, 도망갔어, 도망갔어. 어? 일로 안으로 들어갔네. <laughs> 내가 빠르지? 내가 빠르지 지금? 맞지? 내가 빠르지? 어? 내밖에 안 보이잖아. 봐봐라. 밑에 아무도 없잖아. 봐라. 내가 먼저 봐라. 내가 제일 먼저 낙하산 폈다 아이가. 뜨집은 뜨집은 딴 거 없어. 솔직히 쉬워. 뭔지 아나? 왜, 왜 간대 진짜. 뭔지 아나? 어. 일단 총만 먼저 먹으면 돼. 저, 요, 괜찮아. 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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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! 이번에 잘 좀 하자. 시바견, 시바견. 아, 또 댓글로 막 논란거리 만든다고 막 그러지 싶은데. 너가 아니다. 너가 욕하면은 동물, 동물보호협회에서 연락 온다. 그러지 마라. 얘는 하나의 귀여운 종이야. 시바견.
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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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. 근데 벡터 초반은 좀 안 좋아. 왠지 아나? 대용량 탄창을 안 먹으면은 총알이 좀밖에 없어. 밑에? 요 밑에 있네. 요 밑에. 뭐하노? 아, 아까 한 번에 바로 내려갔으면 됐는데. 밑으로 갔나? 일단 올라가서 한번 동태를 한번 살피고 가자. 어, 에이케이. 에이케이면 됐어. A, 에이케이면 좋아, 에이케이. 잠깐만, 밑으로 갔나? 어! 왼쪽에 발자국! 아니, 아니! 아이씨! 어, 나 옥상에 이렇게 있는 거 무섭다. 옥상에 이렇게 있는 거 무섭다. 누가 날 왠지 보고 있을 것. 내려갈게요. 아까 근무 어딨지? 엠포, 엠포, 엠포! 어, 삼십 발이라도 괜찮다. 됐어. 완벽하다. 시바견. 어디 있을 것 같노? 시바야, 시바야. 아, 근데 욕할 것 같다. 이러면은 요거를 보, 보급? 보급? 야! 내가 턴다, 내가 턴다, 내가 턴다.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 박연아, 빨리 가지. 알겠지? 어? 대답해라, 박연아. 박연이. 야, 이름 잘 지었대, 박연이라고. 아까 요 차 있었거든. 어, 어, 어. <laughs> 내 거다, 내 거다. 유튜브 영상 각 나왔다. 야, 우리, 우리 유튜버들은 요럴 때 가장 행복해. 어, 요럴 때 뭔가 유튜브 영상 각이 나오잖아. 그럼 가장 행복해. 우리 유튜버가 좀 그래. 근데 어디까지 갈 생각이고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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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진짜, 씨. 저까지 갈 것 같은데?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 저, 저 산 넘어갔나? 아니면 저, 절로 갔나? 어디 갔지? 일단 저, 저쪽으로 한번 가보자. 어. 아니, 니 거기서 뭐 하는데? 차소리? 차소리 아이가? 멈췄나?
열로 열로 열로. 어? 왜 소리가, 차 소리 들리거든? 차 소리가 어디지? 왔다 왔다 왔다! 요 요 요 쏜다. 어? 야, 이거 사운드 왜 이래, 사플이 왜 이래 안 되지 갑자기? 분명히 절로 저, 절로 왔는데? 요소 온다고? 열로 내려왔거든 소리가? 뒤집어져서 그런가? 진짜 뒤집어져서 그런가? 나는 솔직히 저렇게 이, 있으면은 뭔가 유튜브 각이 나올 줄 알았거든? 아무것도 안 나온다. 아무것도. 박연아 임마. 니 때문에 하네. 니 때문에 박연이야. 니 때문에 임마. 하여튼 박연이 니 도움이 안, 도움이 안 돼. 도움이 안 된다! 미안하다 박연아. 집중해라. 집중해라. 집중하라 했대. 자, 싸운다. 누가 내 보고 있거든. 누가 누가 내 보고 있거든. 자 이제 자. 아, 배율이 없으니까. 아, 진짜. 저 바위로 갈까? 저 바위로. 어. 저 바위로 가자. 저 바위에서 딱 바위를 방패물 삼아서 바... 너무 뻥 뚫렸지? 약간 좀 조금 별로인 것 같지? 어. 저 뭐고 저 뭐고 봤지 방금? 너가 방금 봤지? 아, 저 건방진 것이 어디 건방지게 대로변을 건너고 앉았어 저거. 지금 쏘면 안 된다. 지금 쏘면 안 된다. 자, 일단 전만 냅두고. 아니, 쏘면 안 돼. 아, 저 샷건 때문에 누가 보일 것 같은데. 샷건 버리자. 어. 요대로 쭉 가면 될 것 같아 내가 볼 때는. 아씨. 어, 전마 일단 자리를 잡자. 아씨. 어, 여기 언덕이네. 여기 언덕이다. 어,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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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전마가 내 알았을라나? 좀 못하는 애 같거든? 전마 내 못 봤을 끼라. 전마 좀 못하는 애야 내가 볼 때는. 연막탄을 아니야, 굳이 쏠 필요 없어. 안 쏴도 돼. 안 쏴도 돼! 아니, 어차피 전마는 네 쪽으로 다가오잖아. 지금 자를 쏘면은 네 위치가 탄로나는 거밖에 안 되잖아! 굳이 왜 지금 쏘냐고. 니 그러다가, 야, 니 그러다가 전마가 니한테 뽀록 헤드 맞추면 어떡할래? 어? 아, 나 답답하다, 답답하다, 진짜. 봐라, 전마 지금 잘한다니까? 니 그러다 머리 맞으면 끝나는 거요. 어, 요, 요 생각 괜찮다, 요 생각. 됐어, 됐어, 됐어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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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야, 왼쪽에 차, 차 소리 들었지? 니 안 돼? 저 수류탄 지금 왼쪽에 차가, 차가 던진 거야. 니 안 돼? <clears throat> 아직 갈 필요 없어, 아직 갈 필요 없어. 내가 볼 때는 아직 갈 필요 없어. 니 가기만 해봐라. 좆 때려뿐다, 진짜. 가지마, 가지마. 니 지금 자리 좋아. 지금 미니맵이 집안에 있는 애들이 유리하다고 생각하겠지. 아니야. 내가 볼 때 니가 제일 좋아. 왠지 아나? 저 아까 차 소리 니한테 수류탄 던지네. 니 오른편에 있는 저서 싸운다. 저서, 저서 싸운다. 저서 싸운다. 박연아. 저서 싸운다. 저서. 그러니까 왜 지금 니 자리가 제일 좋냐면 형이 판단했을 때는 전마, 전마 차 있는 애, 전마가 끝까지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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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움직일 거야. 안 움직일 거야. 그리고 나중에 차를 타고 안으로 갈 거란 말이지. 그러면은 집안에 있는 사람들 전부 다 저 차 소리에 집중을 한단 말이야. 그거 뭐 있나? 뭐 있었나? 있었나? 없었잖아. 자꾸 그러지 줄 땡기지 마라. 긴장된다 임마. 아직 가면 안 돼. 가면 안 된대. 전마, 전마 차 탈 거야. 전마가 차를 타고 안으로 들어갈 때 니는 반박자 늦게, 반박자 늦게, 반박자 늦게, 반박자 늦게, 반박자 늦게 들어가면 돼. 아, 막 떨린다. 막 긴장된다. 막 경기 구현 제한된다. 이제 제한된다. 제한된다. 됐다, 됐다, 됐다. 너무 빠른 거 아이가? 반박자 늦어야 되거든. 그렇지. 아니야, 아니야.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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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엎드려, 엎드려. 거기, 거기 자리 좋아. 거기 엎드려. 정말 쏘지마, 쏘지마, 쏘지마. 정말, 정말, 정말 잡아야 돼. 어, 잡아야 되는데, 잡아야 되는데.
굳이 던질 필요 없다. 졸라갔다 졸라갔다 졸라갔다. 일어나 일어나. 다가가. 저 안으로, 건물 안으로 가가. 됐어 됐어. 전마 니 못 봤을 끼라 못 봤을 끼라. 지금부터 발자국 소리, 발자국 소리 멈춰 멈춰. 아, 발자국 소리 들린다 지금. 아유, 발자국 소리 다 들었어 이 바보 같은 놈아. 니 발자국 소리 다 들었어 임마. 바보야. 봐봐, 전마도 지금 조용히 조용히 움직이잖아. 아, 진짜 바보 같은 놈. 니한테 수류탄 던질 것 같은데. 전마도 이제 니 아, 알아. 봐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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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라. 어, 어, 섬광탄. 야, 지금 왼쪽, 완전 왼쪽에서 소리 났거든? 전마 일로 안, 안 온다. 돌아온, 돌아온다 돌아온다. 사프리 사프리 저기 들렸잖아. 돌아온다. 그래, 어, 글로 온다 글로 온다. 방금 방금 발자국. 야, 니, 아, 전마도 사플 좀 하는 애 같은데. <laughs> 잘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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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다. <laughs> 근데 내가 왜 좋아하지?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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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작 그만 동작 그만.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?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? 맞나 아이가? 그러면 좀 약간 재밌었으니까 뭔가 끝까지 봤겠지? 그러면은 좀 어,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얼마나 좋노? 기분이 좋노? 어? 건방님이 하늘을 찌른다. 하늘 찔러. 빨리 눌러라 임마. 아, 안 누를 것 같은데.